이런 각성제 부작용 때문에 저희 한의원으로 내원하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ADHD 같지만 조금은 다른 아이들, 알고 보면 이 아이들은 ADHD가 아니라 아스퍼거인 경우가 많습니다. ADHD와 아스퍼거는 드러나는 증상은 비슷해 보입니다. 둘 다 주의 집중력의 문제를 보이죠. ADHD 아이들도 수업에 집중하지 못하고 산만하고, 아스퍼거 아이들도 집중해야 될 대상에 집중하지 않고 혼자 공상에 빠져 있기도 합니다. 이렇게 드러나는 증상은 비슷하지만 안으로 들어가 보면 원인은 완전히 다릅니다. ADHD는 전두엽 기능이 떨어져 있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성제를 복용하면 전두엽 기능이 올라오고 주의 집중력이 개선될 수 있죠. 반면에 아스퍼거 아이들은 전두엽 기능보다는 감각처리 장애가 문제입니다. 특정 감각을 너무 민감하게 느끼고 어떤 감각은 반대로 둔하게 느끼는 아이들이죠. 이 상태에서 각성제를 복용하게 되면 안 그래도 예민한 감각이 더 예민해져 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더 집중을 할 수 없게 되고 원래 가지고 있던 불안 초조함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아스퍼거 치료의 핵심은 이런 감각 처리 장애를 치료하는 것입니다. 이 아이들의 감각 문제는 단지 뇌에서 시작되는 것은 아닙니다. 몸에 뿌리를 두고 있죠. 장 기능의 문제나 면역의 문제 때문에 뇌신경의 불균형이 생기고 그 결과 감각 처리 장애가 생긴다는 것은 이미 많은 연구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저희 한의원에서도 아스퍼거 아이들을 치료할 때 왜 감각 문제가 생겼는지 그 원인을 찾아서 몸을 개선해 줬을 때 감각 문제가 해결이 되고 주의 집중력이 좋아지는 경험을 많이 하였습니다. 이렇게 몸과 뇌를 함께 치료했을 때 주의 집중력뿐만이 아니라 세상을 제대로 인지하게 되면서 사회성도 더 회복이 되고 감정 표현도 더 좋아지곤 했습니다. ADHD 같기도 하고 아스퍼거 같기도 한 우리 아이들 치료를 위해서 지금껏 많이 노력해 주신 것 잘 알고 있습니다. 힘드시겠지만 포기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이런 방법을 다시 한 번만 시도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아이의 몸과 뇌를 함께 치료했을 때 숨겨져 있던 아이의 재능이 드러날 수 있을 겁니다.